요거 바로 캡처하시고요. 건조한 느낌이 아니라 탱글탱글해진 느낌이 들어요. 피부 자체가 점점점 좋아지고 여드름이 진짜 잘 안 나요. 꾸준하게 2주만 사용해보시라고 진짜 진짜 강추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발라보세요. 진짜 효과 최고입니다. 안녕 윤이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makeup 되게 청순하지 않나요? makeup도 진짜 연하게 하고 피부 화장도 얇게 한 겹만 발라준 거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화장을 연하게 했냐면 제가 최근에 항상 맨 얼굴로 나올 때마다 듣는 소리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언니, 피부가 왜 이렇게 맑아지고 좋아졌어요? 언니, 피부에서 광이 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홈케어만으로 피부 좋아지는 방법, 맑고 광이 나는 피부 만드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 세 가지 안에 저의 꿀팁을 진짜 가득가득 담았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바로 홈케어 방법 알려드릴게요. 홈케어만으로 좋은 피부, 광이 나는 피부를 만드는 방법 첫 번째는 수분감과 보습감을 채워주기 위한 마스크팩 사용하기입니다. 마스크팩은 피부를 화장품에 절여주는 느낌이어서 한 번에 확 수분감이나 보습감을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보통 스킨케어를 바르는 것보다 마스크팩을 한번 사용하는 게 훨씬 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마스크팩을 추천을 드리는 건데요. 특히나 요즘처럼 건조한 겨울철에는 마스크팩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효과가 좋은 마스크팩을 소개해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수분감을 가득 채워줄 수 있는 시트 마스크팩이에요. 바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비브의 어성초 마스크팩입니다. 이런 시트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에센스가 수분을 굉장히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수분감을 한 번에 확 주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수분감을 채워주기 위해서는 이런 시트 마스크팩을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수분감도 채워주고 진정도 케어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 들어있는 어성초 성분이 피부에 진정을 진짜 확 줘가지고 다음날만 돼도 피부가 확 진정된 걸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피부가 뒤집어졌다? 그러면은 거의 무조건 이 마스크팩을 사용해줍니다. 이 마스크팩은 시트가 얇지가 않고 약간 두껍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이 단점 빼고는 정말 모든 게 장점인 제품이거든요. 에센스가 두둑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 마스크를 하는 동안 그 에센스가 모두 내 피부 안에 싹 흡수가 되는 느낌이어서 수분감도 잘 채워주고요. 그리고 진정 효과가 워낙 워낙 좋아가지고 이 마스크팩을 딱 떼고 난 다음에는 붉은기도 없어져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부가 굉장히 많이 릴렉스 되어 있어요. 우리가 피부에 수분을 많이 채워주면 피부가 되게 투명해지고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나는 맑은 피부를 원해, 그리고 여드름이 없는 깨끗한 피부를 원해 하신다면 시트 마스크팩을 적어도 일주일에 3번 정도. 시트 마스크팩 중에서도 진정, 수분 다 채워줄 수 있는 이 제품을 저는 가장 추천드리기 때문에 요거 바로 캡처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마스크팩은 보습감을 채워줄 수 있는 워시오프 마스크팩입니다. 바로 구달 살구 콜라겐 탄력 워시오프 마스크입니다. 일단 이 구달 살구 라인은 피부 건강을 돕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살구랑 비건 콜라겐을 합친 살구 콜라겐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탄력과 보습을 케어해주는 라인이고요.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을 받은 올리브영 클린 beauty 브랜드 라인이랍니다. 이 구달의 살구 콜라겐 제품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왜냐면 제가 건성임에도 불구하고 피부에 유분감이 겉돌면 바로 트러블이 나버려요. 그래서 보통은 사용감이 무거운 탄력 관련 제품들은 잘 사용하지 않는데 이거는 사용감이 무겁지가 않더라고요. 예전에 친구가 살구 콜라겐 크림을 바르고 나서 피부가 되게 부들부들해졌다고 저한테 영업을 하길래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무겁지 않고 유분감이 겉돌지 않는 탄력 관리 제품이더라고요. 뭔가 딱 부담스럽지 않게 탄력 관리를 할 수 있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평소에 이 라인 크림을 되게 잘 쓰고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었어요. 근데 그 살구 콜라겐 라인에서 워시오프 마스크팩이 이번 2월 올리브영에 따끈따끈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워시오프 마스크팩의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피부에 부드럽게 녹는 soft melting texture로 시간이 지나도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고요. 요거를 바르고 세안을 다 하고 나서 피부를 봤을 때 피부가 푸석푸석하다거나 건조한 느낌이 아니라 탱글탱글해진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걸 하고 잔 다음 날에 피부를 보면 확실히 피부가 안 건조해서 그런지 탄력이 생긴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건조함 때문에 생긴 잔주름이 많고 평소에 피부 당김을 느끼는 건성인 저한테 진짜 딱인 제품이더라고요. 이 제품은 오랜 시간 피부 당김 걱정 없이 촉촉하게 유지되는 그런 탱탱한 부라타 치즈 제형을 가진 워시오프 마스크팩인데요. 사용 방법은 간단하게 워시오프 마스크팩 하듯이 바르면 되는데 피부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집중 케어가 필요한 날에는 좀 두툼하게 양을 올려주면 좋아요. 피부에 펴 바르고 20-30분 후에 동봉된 스파츌라로 한번 걷어내고 미온수만으로 세안을 해도 잔여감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이 피부에 올려놨을 때 흘러내린다거나 건조하게 마르는 제형이 아니고 향이 센 제품도 아니어가지고 사용했을 때 불편함이 없고요. 정말 에스테틱에서 보습감 집중 관리를 빡 받은 것처럼 피부가 되게 부들부들해져 있고 탱글 탱탱해져가지고 집에서 데일리로 피부 탄력 관리 그리고 피부 보습 관리하기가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건조하고 탄력이 없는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나 과도한 유분감이 느껴지지 않는 탄력 관리템을 찾으셨던 분들, 그리고 집에서 탄력 관리를 간단하게 하고 싶으셨던 분들에게 특히나 추천드려요. 제가 이 구달 살구 라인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이 마스크팩 사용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선 런칭 마켓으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거 출시 전에 여러 번 테스트도 해보고 건성 스킨케어템 영상에서도 너무 좋다고 보여드렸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제가 진짜 잘 쓰는 구달 살구 크림과 이 워시오프 팩 마스크를 40% 할인된 가격 17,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 탄력 마스크팩까지 5개 추가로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브랜드 담당자분께서도 이건 다신 가져오기 힘든 혜택이라고 하실 만큼 마진이 거의 남지 않는다고 합니다. 혜택 대박인 이번 선 런칭 마켓은 2월 6일 월요일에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오픈이 되어서 2월 8일 수요일 총 3일 동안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게 제가 써보니까 진짜 데일리로 손이 되게 자주 가는 제품이고 아시다시피 워시오프 마스크팩은 되게 금방금방 쓰게 되잖아요. 이번에 선 런칭 마켓으로 혜택이 어느 때보다 좋은 만큼 이번 기회에 여러 개 구매해가지고 맘 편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는 추가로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하니까요. 유튜브 커뮤니티 꼭 참고해주세요. 네, 여기까지가 데일리로 수분감, 보습감을 채워주기 좋은 시트 마스크팩 그리고 워시오프 마스크팩 추천이었고요. 홈케어만으로 좋은 피부, 광이 나는 피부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각질 제거를 위한 파우더 워시 사용하기입니다. 확실히 피부가 좀 좋아 보이고 광이 나려면 피부가 매끈매끈해야 되기 때문에 각질 제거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이 각질 제거를 해줘야 되는 이유는 일단 각질 제거를 하면 그 피부 위에 올리는 스킨케어를 더 잘 흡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각질 케어를 해줘야 이렇게 화장이 잘 먹고 피부가 맑아 보여요. 그래서 각질 케어는 진짜 필수인데 뭐 각 잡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니면 뭐 2주에 한 번 정도 각질 케어 하는 것도 좋아요. 근데 저는 그것보다 더더욱 추천드리는 방법은 그냥 데일리로 찔끔찔끔씩 매일매일 각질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게 오히려 피부에 자극도 덜 가고요. 찔끔찔끔 해주는 거지만 그게 꾸준히 쌓이면은 피부가 진짜 진짜 부들부들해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매일매일 각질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런 파우더 워시입니다. 이 파우더 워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하게 사용하는 클렌징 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거는 크림 제형이잖아요. 요거는 클렌징 폼인데 가루 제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에 떨어뜨려서 물을 묻힌 다음에 거품을 내서 얼굴을 닦아내주는 제품인데요. 여기 이 가루들이 물에 다 녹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알갱이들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이렇게 비벼줬을 때 그 알갱이들이 각질을 없애줘요. 그래서 세안을 할 때 부드럽게 롤링을 해주면서 하면은 진짜 부드럽게 각질이랑 노폐물이 이렇게 씻겨서 나가는 거예요. 뭐 이런 파우더 워시가 얼마나 각질을 제거해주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이 파우더 워시를 진짜 꾸준하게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피부가 정말 정말로 예전에 비해 말도 안 되게 부드러워졌습니다. 피부를 이렇게 만졌을 때 부드러운 것도 차원이 다르고요. 그리고 세안을 하고 나서 피부를 봤을 때 맨들맨들한 게 일반 클렌징 폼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파우더 워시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라시엘르 엔자임 오트 스크럽 파우더 워시이고요. 또 하나는 파파레서피 블레미쉬 효소 파우더 클렌저인데요. 제가 이 라시엘르 파우더 워시는 진짜 너무 많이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어가지고 모두 다 아실 텐데 제가 이거를 거의 3통째 사용하고 있거든요. 4통째인가? 아무튼 진짜 셀 수 없이 많이 사용을 했는데 제가 이걸 꾸준히 사용하고 피부가 너무너무 많이 부드러워지고 매끈매끈해져가지고 그 이후로 파우더 워시를 맹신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항상 이 제품을 추천을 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파파레서피 제품도 좋다고 이것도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걸 구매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이것도 너무 좋아요. 둘 다 각질 제거 너무 잘해주고요. 말도 안 되게 피부 부들부들해지고요. 피부가 진짜 매끈매끈 광이 납니다. 근데 두 개가 아주 약간 다른 점이 있는데요. 차이점을 말씀드려보자면 라시엘르가 제 기준 조금 더 순했어요. 그러니까 둘 다 사용했을 때 따가운 느낌 같은 건 없는데 이 라시엘르가 이렇게 물에 녹였을 때 남는 알갱이의 느낌이 조금 덜하다고 해야 되나? 세안을 할 때 얘가 조금 더 알갱이가 느껴지는 그 사용감이 덜해가지고 얘가 조금 더 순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이 파파레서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정 효과가 좋아요. 요거는 사용을 하면은 피부가 점점 좋아지는 느낌이라면 얘는 사용을 하면은 진정을 시켜주면서 좋아지는 느낌. 그래서 피부가 좀 예민하시거나 조금 더 순하게 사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라시엘을 사용하면 되고 여드름 케어까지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파파레서피 사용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이게 조금 더 순하기 때문에 아침 세안에 사용을 하고요. 요거는 진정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저녁 세안에 사용을 해요. 요렇게 사용하면은 피부 진짜 진짜 부들부들해지고 피부 자체가 점점점 좋아지고 여드름이 진짜 잘 안 나요. 이게 각질이 계속 계속 케어가 되다 보니까 피지가 안에서 묵어서 못 나올 일이 없어서 여드름도 잘 안 생기고 피부가 매끈매끈하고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파우더 워시를 사용을 안 해봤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발 파우더 워시 꾸준하게 2주만 사용해 보시라고 진짜 진짜 강추드리고 싶어요. 네, 여기까지가 데일리로 각질 제거를 위한 파우더 워시 추천이었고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 방법인데요. 좋은 피부, 광이 나는 피부를 만들기 위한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스킨케어 흡수를 돕기 위한 홈 케어 기기 사용하기나 손을 잘 사용하기입니다. 여러분, 피부에서 광이 나고 피부가 맑아지고 그리고 피부가 좋아지려면 스킨케어가 피부 속까지 싹 흡수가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스킨케어를 잘 바르는 게 중요한데요. 저는 원래 스킨케어를 이렇게 막 비벼서 바를 때도 있었고 그냥 이렇게 두드려서 대충 끝낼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2달 전부터 스킨케어 바르는 방법만 바꿔줘도 여드름이 생기지 않는다 이런 류의 영상을 많이 봐가지고 스킨케어를 바르는 방법도 중요하구나, 무엇을 바르는지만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스킨케어 바르는 방법을 좀 바꿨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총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바로 홈 케어 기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시중에 보면은 스킨케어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한 홈 케어 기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건 바로 요거예요. 요거는 메디큐브의 부스터힐러입니다. 제가 메디큐브의 더마 EMS 샷을 제 돈으로 구매를 했다가 만족도가 되게 높아가지고 그 이후로부터 메디큐브의 홈 케어 제품들은 약간 신뢰도가 높아졌거든요. 그 이후로 제가 부스터힐러를 사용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이 부스터힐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킨케어 제품의 흡수력을 높이는 제품이에요. 사용 방법은 진짜 진짜 간단합니다. 그냥 전원을 꾹 눌러주면은 여기에 파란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1단계부터 5단계까지 본인이 정할 수가 있는데 5단계로 갈수록 이제 강도가 조금 세지는 거예요. 그렇게 단계를 켜놓고 앰플이나 크림을 얼굴에 도포를 해준 다음에 이 제품으로 얼굴에 문질러주면 돼요. 이건 일단 사용 방법이 복잡하지가 않고 그냥 그 앰플이나 크림을 이 제품 자체로 문질러주면서 흡수를 시켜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사용 방법이 너무 간단해요. 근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 그 스킨케어 제품의 흡수가 진짜 진짜 잘 되는 게 피부 속까지 느껴집니다. 제가 처음에는 기기를 사용한다고 해서 스킨케어 흡수가 얼마나 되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사용하니까 달라요. 앰플이나 크림을 이걸로 바르고 나서 피부를 딱 보잖아요. 그럼 피부에서 광이 진짜 번떡번떡 납니다. 근데 이게 피부에 제품이 겉돌아서 나는 광이 아니라 그냥 이 피부 속부터 나는 광인 거예요. 보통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기능성 제품이랑 같이 사용하면 좋아요. 미백 기능이 있는 비타민C가 들어가 있는 이런 구달 청귤 잡티 세럼이나 아니면 주름 개선이나 안티에이징의 효과가 좋은 이런 이니스프리의 블랙티 앰플을 요거랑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성 제품이랑 사용을 했을 때 이 제품들이 가진 효과를 더 극대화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랑 같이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진정 제품들로 피부 진정 다 시켜주고 이런 제품들을 이용해서 피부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데 그럴 때 이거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피부가 정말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이 부스터힐러 진짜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여기서 또 이런 분들이 있죠.
나는 홈케어 기기 있어도 잘 사용을 안 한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을 위해 두 번째 방법을 준비했는데요. 그건 바로 손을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킨케어를 바를 때 그냥 이렇게 찹찹찹 두드리고 끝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스킨케어를 바를 때 손을 잘 이용을 해주면 스킨케어 흡수율이 더 높아지고 피부 자체가 좀 달라지거든요. 저도 이거를 되게 최근에 알게 되어가지고 그때부터 이렇게 했다가 너무 많은 효과를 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꼭꼭 공유해드리고 싶었던 방법이에요. 피부가 좋아지게 여드름이 안 나게 스킨케어를 바르는 방법은 바로 피부 결을 따라 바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피부 결을 따라서 스킨케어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얼굴 전체의 제품을 다 발라준 다음에 턱 부분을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문지르면서 발라줍니다. 그 다음 볼 부분에 묻힌 스킨케어를 피부 결 따라서 이렇게 쓸어줍니다. 한 번씩 둥글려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 이마 부분도 이렇게 둥글려서 발라준 다음에 이마에 전체적으로 다 발렸다 싶으면 아래로 쓸어주듯이 발라줍니다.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쓸어주듯이 발라주고 위에서 아래로 쓸어주듯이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손바닥이 아닌 손가락을 이용해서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평소에 장담 같은 건 잘 안 하는데 이렇게 일주일만 발라보셔도 피부 결이 달라진 게 그냥 손끝에서 느껴지실 거예요. 똑같은 제품을 바르더라도 바르는 방법만 다르게 해주면 여드름이 안 나요. 되게 신기하죠? 저 이렇게 바르고 나서 여드름도 잘 안 나고 피부 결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게 내 피부가 맞나? 왜 이렇게 피부결이 부드러워졌지? 이런 생각이 들었을 만큼 피부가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킨케어 바를 때 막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발라보세요. 진짜 효과 최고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열심히 피부 좋아지는 방법, 피부에서 광이 나는 방법, 피부 매끈매끈해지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다 간단한 방법들이니까 집에서 적어도 2주 동안만 이렇게 딱 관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귀찮아. 해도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간단한 세 가지 방법이 피부를 확 바꾼다니까요. 휴, 오늘 정말 열심히 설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모두 꿀피부 되시길 바라겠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